안녕하십니까, 강병기입니다. 부동산학개론 제 첫 번째 강의입니다. 제 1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에 오리엔테이션이라든가 부동산학개론의 구성에서 설명드렸듯이 제일 먼저 이제 부동산이 뭐다, 부동산학에서 보는 부동산이 뭐다라는 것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이 뭐다라는 게 이제 한문으로 얘기하면 개념, 뭐 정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 부동산의 개념 쪽이 5년간 보면 거의 두 문제씩, 5% 두 문제거든. 두 문제 시험 나왔습니다. 어떤 데 안 나온 때도 있었습니다만 거의 대부분 나오는데, 요즘 최근 경향이 부동산이 뭐다라는 것들을 아주 중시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간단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이해를 좀 해주시고, 24회에도 뭐 5% 나왔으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동산의 개념을 공부할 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부동산의 복합 개념입니다. 이 복합 개념 부분은 여러분들이 부동산학 개론을 공부하면서 앞으로 부동산학을 공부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겁니다. 부동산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무 얘기 없이 부동산하면 부동산학자들은 뭐를 기억한다? 보통 토지를 생각들 많이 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토지, 이 부동산은 한두 개입니까? 우리나라 토지가 필지수로 따지면, 개수로 따지면 3,500만 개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건물 개수 따지게 되면 약 2천만 개 정도 건물이 있던가요? 그 정도로 토지와 건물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는 사람에 따라서 시각이 다 틀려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부동산을 볼 때, 자, 기술적 측면에서, 소위 물리적 측면에서 부동산을 보는 사람들이 있고요. 부동산 보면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 측면에서 부동산을 보면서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법적 측면에서 부동산을 보면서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코끼리, 장님 코끼리 얘기하고 똑같죠. 장님이 코끼리를 못 보니까 뭐 동화 있지 않습니까? 코를 만져보고 호수 같다, 뭐 배를 만져보고 뭐 벽 같다, 뭐 다리를 만져보고 기둥 같다, 이런 거 얘기한 것처럼 부동산이 너무 넓다 보니까 자기 전공에 따라서, 자기 주관에 따라서 부동산 설명이 각각 다 틀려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설명할 때 어떤 사람은 기술적 측면에서, 물리적 측면에서 부동산을 설명할 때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이 만든 게 아니잖아. 사람이 인류가 만들어지기 전에 원래 지구라는 땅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연으로부터 주어진 거 아니야. 그래서 자연물이다 또는 자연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부동산은 우리가 사는 데는 하나의 공간이죠. 3차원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자체도 공간 아니야? 공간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부동산 자체는 자, 주변의 환경이다. 내가 어떤 활동을 할 때 영향을 주는 걸 보고 환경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내가 집을 진다 할 땐 주변 환경 따져야 되죠. 내가 부동산 사고 팔다 할 주변 환경 따져야죠. 근데 그 주변 환경이라는 게 뭐예요? 다 부동산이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일종의 환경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 저런 생각도 해요. 부동산이다라는 것 자체가 위치가 좋으면 가격이 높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의 가장 중심이 뭐다? 위치 아니냐 라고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적 측면에서 어떤 사람은요, 저희 은사님입니다. 은퇴하신 은사님은 부동산은 우주의 일부분이다. 우주의 일다. 우주다라고 이렇게 보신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기술적 측면에서 여러 가지 부동산 설명한 사람도 있어요. 경제적인 측면에서 부동산 설명한 사람들은요, 부동산은 내 재산 아니냐. 재산을 학문적으로 얘기하면 자산입니다. 어떤 가치가 있는 물건을 보고 자산이라고 한다. 자산의 일종 아니냐. 자, 부동산은 또 어떤 경제재 아니냐. 자, 투자하기 위해선 부동산이 만들어 있어야죠. 경제재 아니냐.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일종의 상품 아니냐. 그 다음에 부동산은 경제활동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 하지만 주택은 경제활동을 위한 게 아니, 생산을 위한 게 아니거든요. 일종의 소비재.